풍부한 식이섬유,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건강한 식단의 핫트렌드로 급부상. 미국 헬스지 선정 세계 오 대 건강식품 렌틸콩. 그 영양을 그대로 담은 자연의 비밀. 세계적 청정국가 호주의 깨끗하고 너른 대지에서 건강하게 자라난 믿을 수 있는 논지엠오의 좋은 품질만을 엄선. 국내에서 또 한 번 이루어지는 철저한 품질 관리. 딱 한 번만 탈곡해 신운의 영양까지 살린 자연의 비밀. 번거롭게 불릴 필요 없이 그냥 삶아 드셔도 좋고 잡곡밥, 찌개, 카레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도 오케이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하고 담백한 맛. 지퍼백 포장으로 사용 후 간편한 안심 보관까지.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good choice. 자연의 비밀 렌틸콩.